이게 그 두 개 확률 밀도 함수가 겹쳐져 있어서 좀 어려웠어요. 확률, 연속 확률 변수 x가 갖는 범위가 영부터 a까지 정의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b래. 이거 상수함수예요, 여러분. 그냥 상수함수. 상수함수. 그래서 상수함수 그냥 그리면 돼. 여기 x 이렇게 있을 때 영부터 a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이 이후는 그릴 필요 없고 상수함수 y는 b가 되는 상수함수 쭉 수평선으로 그리시면 이게 확률 밀도 함수가 된다는 겁니다. 특이하죠? 자, 그럼 여기서 하나 알 수 있는 게 항상 쓰는 거. 밑넓이가 일이다. 전체 확률 A, B가 일이다. 요거 하나 찾아주시면 돼요. 밑넓이가 일이다. 자, 그 다음에 지엑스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지엑스는 확률 변수 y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고요. y도 영부터 a까지 간다고 되어 있는데 gx 정의가 어떻게 돼 있냐면 저거 에프엑스로 정의가 돼 있어요. 봐봐. 여기서 쓰는 확률 변수 x는 에프엑스로 보시는 거예요. 근데 영부터 x까지의 밑넓이가 지엑스가 된대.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x라고 하면 이만큼이 지엑스라는 뜻이에요. 영부터 x까지의 밑넓이라고 했으니까. 그리고 이제 지엑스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? bx 이렇게 쓸 수 있지. 직사각형 bx 이렇게 gx. 예. 근데 이것도 똑같이 영부터 a까지가 정의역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요거 한번 그려볼게요. bx! 우리 그냥 몇 x 하는 것처럼 원점 지나는 직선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. 이게 gx. 근데 영부터 a까지, 영부터 a까지. a에서의 함수값 a, b까지. 어? 그러면 밑넓이? 밑넓이가 일이다. a, a, b니까 a 제곱 b가 일이어야 되는 거죠. 밑넓이가 일이다. 그러면 a, b가 일이다. a 제곱 b가 이다. 연립해서 a랑 b 뭔지 나오겠죠? A가 이고 b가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올 겁니다. 맞나요?
자, 그럼 이제 C만 구하시면 돼요. 이거 전부 다 바꿔서 써볼게요. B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요거 이분의 일 x 이렇게 되는 거고, 에이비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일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고, 요거 A가 이라고 했으니까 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마지막 조건 영부터 C까지의 넓이가 이분의 일이다. 요 y입니다, 여러분. 확률변수 y이기 때문에 지엑스에서 보셔야 돼요. 확률변수 y니까. 영부터 C까지. 어, 요 넓이. 요 넓이가 이분의 일이다. 이게 이분의 일이다. 어, 그러면 C를 대입해서 함수값 먼저 계산해보자. 여기 대입하시면 이분의 C제곱이 되겠네요. 요 높이가. 끝! 밑변 C 곱하기 높이. 어, 이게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맞니? 나 계산 잘했니? 맞죠? 이분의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그쵸? 아니, 여기 C인데? 그치, 제곱이 아니라 C. 음, sorry. 다음 여기 이분의 일 하나씩 없애주시고 C제곱이 이라고 푸시면 다 끝났습니다. 네, 구해야 되는 거 A 더하기 B 곱하기 C 제곱이니까요. A가 이, B가 이분의 일, C제곱이 이. 그래서 전개, 전개하시면 사 더하기 오가 답이 되는 거죠. 두 개 엮여 있어서 힘들었어요.